자, 오늘은 옵티마 엔진 오일 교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티마 차량의 엔진 오일을 교환하기 위해서 장비 설치를 하고요. 장비 설치 이후에 엔진 내부 세척을 위해서 그 세척 약품을 넣고 약 차량을 10분 동안 워밍업을 시켜서 엔진 때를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장비로 오일과 모든 슬러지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세척을 위해서 엔진 세척제를 엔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 차량은 엔진이 워낙 더러워서 엔진 세척제가 들어가는데도 굉장히 새카맣네요. 자, 엔진 세척제가 라인을 통해서 엔진으로 들어가면서, 자, 엔진에 때를 불려서 다시 장비로 순환을 하면서 장비 쪽으로 슬러지가 쌓이게 됩니다. 걸러져서 다시 들어가는 거죠. 이 차 역시 기포가 매우 많이 발생하는 걸로 봐서 오일 상태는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세척제 투입하고요. 자, 다 들어갔습니다. 이 상태로 엔진 가동을 한 상태에서 10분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정 작업이 완료가 되고 엔진에 있는 폐유를 장비를 이용해서 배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카만 엔진 오일이 아주 그냥 어우, 매우 더럽죠. 이 기포가 많이 발생되는 거는 엔진 오일이 안 좋다는 겁니다. 아주 잘 나오고 있네요. 자, 이 차는 오일이 지금 다 나왔는데 오일이 약 한 3리터가 채 못 나오네요. 정량은 약 4리터 정도 되는데 요 오일이 많이 소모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일 필터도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카만 오일 필터 신품으로 교환을 하고요.
타이어 공기압도 적정 수준으로 맞춰드리고요. 에어클리너도 신품으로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품 에어클리너 교환하고요. 자, 이제 오일 교환이 끝나고, 자, 엔진에 남아있는 찌꺼기를 엔진 헹굼제를 이용해서 엔진에 주입한 다음 다시 기계로 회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헹굼제가 엔진 안으로 들어가면서 엔진을 깨끗이 세정을 하게 됩니다. 자, 헹굼제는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엔진 헹굼제가 들어가서 엔진을 깨끗이 헹군 다음에 이렇게 슬러지가 빠져나오고 있네요. 자, 이제 헹굼제가 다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다 없어졌고, 엔진에 남아있는 슬러지도 헹궈서 거의 깨끗한 상태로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네요. 자, 엔진 세탁과 헹굼 작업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엔진 합성유 모틀 슈퍼플러스 5에 30으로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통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통 주입을 완료했습니다. 자, 엔진룸 청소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청소까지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상입니다.